얘들아, 이것도 질문 진짜 많이 할 것 같은데 봐봐. 이 삼각형에서 내각이 등분선이 있으면 어떻게 돼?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 중학교 2학년 2학기 때 배우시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서 외각이 등분선이 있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였어? 너 대 너는 너 대 너다. 이해돼요? 이게 왜 그런지는 그 각자 수업 시간에서 한 번씩 언급을 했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가나다 한번 보시면요. BD랑 CD가 어떻게 된다? 3대 2다 물어봤잖아. 그래서 6대 4는 6대 4다. 즉 3대 2다 라고 말할 수가 있으시겠지. 그래서 기역은 맞네요. 되니 여기까지? 그 다음에 B라는 이 친구는 D하고 E를 1대5로 왜 분하냐 라고 물어봤는데 확인부터 좀 해주시면요. 여기가 3대 2잖아. 맞지? 3대 2로 쪼개줄 거야. 예, 여기까지 이해돼요? 근데 문제에서 외각의 등분이니까 6대 4면은 6대 4가 되는 거지. 다시 말하면 여기가 3대 2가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전체를 3K, 그 다음에 여기 2K라고 잡을 수 있죠. 이거 이해돼? 그러고 나서 여기서 그러니까 6대 4는 6대 4다 해서 3대 2 이해돼? 그래 놓고 여기가 2K면은 3K에서 요만큼이 K죠. 이해돼요? K 됐음? 그럼 여기 지금 우선 길이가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 구한 거네요. K가 지금 5여야겠네요. 그래서 여기 길이 5고요. 여기 10이고요. 맞죠? 그다음에 여기가 전체 15. 그래서 다 지우고 좀 이쁘게 써주면 이쪽 라인이 어떻게 된다? 3대 2였고 K였으니까 K가 5였고 그럼 여기 10 나오시겠다. C 길이가. 이거 이해돼? 그래서 B란 친구는 여기 찐 길이도 3하고 2죠. 우선은 B란 친구는 D에서 출발해서 한 칸 갔다가 다시 2까지 5칸 만에 복귀한다라는 거니까 3대 15 되는 거지. 3대 15면은 약분시키면은 1대 5 만들어지네요. 맞지? 기역 니은은 우선 맞고요. <clears throat> 쏘리. 그 다음에 보시면은 점 A는 여기 BC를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랑 그 다음에 3대 2로 외분하는 점, 3대 2로 맞지? 아까 여기 6대 4, 3대 2 맞지? 3대 2로 외분하는 점 맞지? 그게 지금 각각 D하고 E잖아. 이해돼? 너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어떤 원 위에 A가 존재하냐. 그러니까 아폴로니우스의 원에 대한 얘기고요. 사실상 이걸 어떻게 보냐면은 얘가 요걸 지름으로 하는 원에 존재하려면 얘가 뭐여야 돼? 90도여야 되는 거지. 왜냐면은 이 삼각형의 지금 외심의 좌표가 여기 중심에 있어야 되니까, 즉 얘가 지름이어야 되니까. 맞지? 그래서 보면 얘가 90도인지만 판단해 주시면 되는 거야. 여기 평각 180도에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세모, 즉 다 더했을 때 180도면은 동그라미 세모만 더해주면은 90도 만들어지시겠네요. 여기까지 해도 돼요. 그러면서 얘가 직각삼각형인 거 파악 가능하시고 A라는 점은 여기 C, 여기 D하고 E라는 친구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존재할 수 있다 라고 파악할 수가 있으시겠죠. 디귿도 맞고 기니디 찍고 5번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돼요.